핀니 무릎을 던져. 그 상대는 제이라.
당신에게 주문을 걸어줘.
세상을 구할 시간입니다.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뭐야 이거는. 도적이네. 와우. <laughs> 이게 플레이가 말이 안 돼.
거기
이 턴에 이런 플레이를 하는 사람을 누가 이겨요? 못 이기죠 사실. 너도? 나도. 아, 뭐야 이게.
냄새 맡았대. 냄새 맡았대.
하늘을 뒤덮는 비장 화살이.
웃기네 이거.
이번 폭풍은 막을 자 없다. 냄새 맡았대.
물약은 너프해야지. 사월엔 진짜, 진짜 끔찍해. 왜 안, 왜 안 얼어요? 나가세요. 아까도 제가 밴했거든요? 아, 와, 갈비 많이 왔네, 하스. 이번에도 밴하겠습니다. 십 분 밴할게요, 십 분 밴. 무지는 죄다. 자, 뭘까 저거는?
냄새 맡았대.
난 아니다.
체력 많이 달게 하긴 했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네, 고기 많다.
오늘 마블 스냅 끝났습니다, 오늘. 오늘 좀 근데 빨리 끝내가지고 오늘은. 롤은 삭제하자 그냥. 아니, 나는, 나는 솔직히 이제 귀찮아. 그만했으면 좋겠어, 난 롤은. 이런 거는.
증상이 심각할 거야.
너무 많이 봤어. 지겨워 죽겠어 그냥 아주.
증상이 심각할 거야.
아쉽네 이거.
빨리 결정해야 한다. 오, 비참한 최후라니.
난 아니다.
아, 중간에 좀 뭔가, 아, 근데 삼 턴에 내가 장소를 못 내고 해가지고 좀 힘이 많이 떨어지네.
네, 고기 많다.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와우. 이런 일이. 아, 얘가 줄었네 하필이면.
치사량이다. 치사량이다.
재밌네. 너무 전지전능한데? 그냥 신이야 신. 그냥 신이다 신.
실바나스! 그 상대는 일리단.
너무 센데?
여기서 끝내주마.
반역의 대가는 죽음뿐이다.
내년 올해구나, 올해. 아니야, 내년이지. 아직 해가 안 지나갔잖아. 하스스톤 유저들한테는, 그죠? 사월 되면 하스스톤 부활할 듯? 아마도? 아님 말고. 아마도, 아마도 부활할 듯.
부활하기 전에 노래 다 갈려나갈 거
저 오상에서
사월 되기
같은데요.
넷밴프밴프가
리을은
전에만.
떠서 마구마구 사버렸어요.
키키윽.
칭찬해주세요, 갈비님.
오상 넵벤 프벤이 뭐죠? 이게 뭔 얘기지? 아, 발로란트예요? 아, 알겠습니다.
보이는 모습을 항상 믿을 수만 없.
네, 거기 많다.
여러분, 발로란트님한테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인기 게임이십니다. 얼마나 그분이 높으신 분인지 아세요? 히오스 얘기해도 되냐고. 네. 저 히오스 좋아하거든요, 제가.
반갑파스다예요.
아, 센티스트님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물론 히오스 별로 플레이는 안 했습니다. 좋아한다는 거죠. 플레이는 별로 안 했어요. 왜 이래? 에이, 모르겠다. 우와!
두 병 연락하세요.
그 낯짝을
중복되는 게 어떤 거냐고요? 중복되는 게 뭐죠? 아, 이거? 중복이 안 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모임?
시간이 부족하다.
어? 어?
이상이 없다고?
그 낯짝을 보여줘.
냄새 맡았지.
유후! 간식을 찾아 출항!
오, 쉣. 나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버드와이저님, 아이고, 칠십이 개월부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칠십이 개월이면 육 년. 와. 이천이십, 이천십칠 년부터 어마어마하네. 제가 이제 군대 갔을 때도 구독을 끊지 않고 계셨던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저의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입니다. 생각보다 제가 군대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사실. 이 년 반 정도 된 건가, 지금? 전역하고? 귀찮아도 까먹, 귀찮아서 까먹었다고? 아이, 그 정도면 공신이죠. <laughs> 귀찮, 만약에 만에 하나 귀찮아서 까먹으셨어도 저한테는 감사한 거죠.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멀록은 모두의 친구예요.
아니, 스칼롬 했을 때 왔어요. 스칼롬 했을 때. 육 년 구독자 갈비 안 사주냐고요? 육 년 구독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이제 사드릴 수 있는 조-, 좋은 핑계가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모집해봐야겠다, 한번. Greetings. Season greeting.
영광스럽군.
근데 사실 저한테 이런 말씀 하신 분 입장에서는 여러분 심술을 부리려고 나한테 그런 말 한 건데, 어?
물고기인가요? 아니면 개구리인가요?
괜히 갈비 안 사줄 거 아니까 저런 사람한테는, 저런 분들한테는 갈비 안 사주나요? 이렇게 심술을 부리려고 말한 건데 제가 진짜 사드리면은 좀 얘기가 달라지죠. 이거 한번 찾아볼까? 묘지를?
빨리 결정해야 한다.
얘는 잡아야 돼 무조건.
거기 많은 냄새 맡았다.
제발. 나 묘지가 진짜 안 나온 지 너무 오래됐어. 아, 이거 말고 뭔데 이거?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뭐야. 진짜 이상하네.
증상이 심각할 거야.
아 진짜 이상하다.
성체는 건재하다. 한돌 한돌 스톰윈드는 무너지리라.
네, 거기 많다.
혹시? 혹시? 혹? 깍? 뭐야? 뼈가시 없는 리스트. 아 근데 뼈가시 없는 리스트 맞아. 뼈가시 없는 리스트 생각보다 많더라고.
음,
에잉 쯔쯔.
냄새 맡았다.
빨리 결정해야 한다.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뼈가시가 약간 별로인 매첩들이 있어가지고 도적이랑 악사밖에 없어서 씨부레 아무도 하수인을 쳐 안 내니까 뼈가시를 안 넣는 거 아니야. 뼈가시는 사기 카드가 맞는데 악사는 아무런 하수인도 안 내니까 뼈가시가 의미가 없다고 빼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죠? 그냥 씨. 뭔 말도 안 되는 어이가 없어가지고.
빨리 결정해야 한다.
냄새 맡았다.
제발 천천히 말아. 소리가 크게 내세요.
얘도 그냥 쓰자. 필드 비워야 돼. 근데 이러면은 좀 불리한 거예요. 왜냐면 어 이게 왜 불리하냐면 상대가 이제 서리고룡 쓸 거라서 좀 있으면 내가 구 대 일로 불리함. 이 게임은.
성체는 건재하다.
뭐야? 이 덱 재밌냐고요?
추위를 못 버티겠나?
재미가 있을 수 있죠? 어? 종말의 그림자.
두 병 드시고 아침에 연락하세요.
냄새 맡았다. 네, 거기 냄새 맡았다.
빨리 결정해야 한다.
아, 이거 살짝 애매한데? 아, 왜냐면 이게
어우, 비참한 최후라니.
일마나 모자라. 커틀라스가 나오면은 될 수도? 유령의 일격. 이거요? 지금 십 코인, 팔 코. 그렇지. 촉! 촉! 촉!
비전의 선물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촉!
끝. 강력하다 진짜. 도적을 보니까 잠이 온다고요? 도적 직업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저요? 지금 연승을 제가 계속 해가지고 게임하는 중이었는데 이 판 한번 아 딱 취소하려고 했는데 걸려버렸네. 이 판 하고 그다음 같이 보겠습니다. 케블러 아조, 아조씨의 의견.